수영 씨, 안녕하세요.
어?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요즘에 그 좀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이 세차장이 좀 비수기에 이제 비도 많이 오고 하다 보니까 비수기여가지고 요즘에 좀 새로운 일을 좀 배워서 어, 투잡을 좀 뛰어볼까 해서 오늘 여기 방문을 했습니다.
어, 어떤 일 배우시려고요?
아, 제가 이제 차에 관련된 일들을 좀 하고 있잖아요. 세차장도 그렇고.
네.
그래서 어, 딜러를 좀 한번 배워볼까 싶어서 예, 어마어마하게 버시더라고요.
아,
딜러분들 잘 되시는 분들은 어마어마하게 버셔가지고 그래서 새로운 일도 같이 한번 겸용해서 한번 해볼까 싶어서 오늘 여기 방문했습니다. 일단은 한번 가, 가볼까요? 예. 어, 예. 아, 형님 잘 지냈습니까?
어, 수영 어서 와.
예, 형님. 아, 어, 형님 더 안 본 사이 좀 더 잘생기신 것 같은데?
원래 잘생겼었지.
아, 예.
왜 아부야 갑자기?
예?
왜 갑자기 아부야?
아유, 무슨 아파요, 형님. 진짜 보이는 모습이 그 모습이어가지고 얘기 말씀드린 거죠.
아, 근데 웬일이야 근데?
아, 요즘에 형님 경기도 어렵고 해서 그러니까 딜러 일 좀 배워볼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죠.
응.
제가 전화 한번 드렸었잖아요.
딜러?
예, 예.
카지노 딜러?
제가 손이 두꺼워서 이 카드 만지기 힘들 것 같고요.
응.
근데 이제 말로만, 말로 좀 이렇게 잘하고 하니까 그래서 딜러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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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화물차 딜러를 하겠다고? 뭐 화물차 딜러 하면 다 돈 번대?
형도 벌었으니까 저도 벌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지금 까먹고 있는데.
아, 까먹고 있어요?
어.
아, 그렇구나.
경기 안 좋아? 너 왜 하필이면 경기 안 좋을 때 왔어?
또 이 안 좋을 때 또 제가 또 잘할 수 있는 직업이 또 딜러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왔죠.
진짜로?
예.
하, 또 수영이가 또 하겠다는데 또 알려줘야지. 앉아.
야, 야, 성공한 사람이 이렇게 다리를 올리고 있잖아요.
아유, 아니야.
어, 예. 어, 원래 딜, 딜러?
일단은 딜러를 하려면 차종을 알아야 되는데 차는 뭐, 어, 너 새 차 많이 해봐서 차종은 많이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예, 예. 차종이요? 차는 어느 정도 알고 있죠, 형님.
그러니까.
예.
음, 그래도 일단은 내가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예.
지금 내가 그래서 미리 좀 뽑아놨다. 너 전화 와서 딜러 배우고 싶다고 그래서 어, 미리 내가 몇 장을 뽑아놨는데 일단 이거를 간단한 거니까 일 분, 일 분 안에 외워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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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일 분이요?
어, 일 분 안에 이 차종. 차종이 뭔지 일 분 안에 외워와.
어, 알겠습니다.
음, 음.
자, 또 에프에이치, 볼보 에프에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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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 현대, 현대 X, X, 엑센트. 저 형님, 저 다, 다 외웠습니다.
진짜로?
예.
자, 이거 뭐야?
볼보 아파치.
너는 아파야 돼.
예?
아파야 돼 너는. 몇 번으로 맞을래?
진짜 때린다고요?
몇 번 얼른 얘기해.
삼 번 맞겠습니다.
삼 번. 어차피 자야. 그래.
형 진짜 이거 진짜 진짜 때리는 거예요?
그래. 이게 어떻게 아파치야. 이거 써있네.
뭔데요?
써있어. 에프에이치. 너 영어 몰라?
그러니까 그걸 아파치인데
아프게 맞으면 돼. 이리 와.
아! 아우!
뭐라고?
에프에이치.
그래 에프에이치. 어, 맞으니까 쏙 들어가잖아.
오, 진짜 신기하네.
그래. 자, 다음. 자, 이거.
현대.
현대는 우리 아들도 알아.
아, 현대 X 엑설런트.
이게 아이스크림이야?
뭔데? 엑설런트 아니에요?
엑시언트.
아, 다 외웠는데.
자, 이번엔 몇 번?
삼 번 맞겠습니다.
또 삼 번?
예.
새로 된다?
아!
뭐라고?
엑시언트!
엑시언트. 야, 네가 얘기하니까 지금 아파치 지나간다. 아파치 지나가.
자, 자,
이건 진짜 까다롭다.
나 이거 확실히 외웠습니다, 형님.
음.
벤츠 아록스 이공팔공.
넌 치약도 먹냐?
이공팔공 아니에요?
이일삼공.
아, 이일삼공, 이일삼공.
이일삼공.
아, 이 번이요.
몇 번? 이 번. 오? 어떻게 알았어 이게 얇은지?
이게 더 아픈데? 아! 아유.
부장님, 그 수영 씨에게 좀 오늘 좀 많이 엄했던 거 아닌가요?
<laughs> 어, 그래도 뭐든 일단 하려면 제대로 해야죠. 일단 뭐 딜러는 물론 아는 게 좋겠지만 마당에서 그래도 한 이, 삼 년은 일을 먼저 배우고 그리고 이제 내가 딜러 하고 싶다 그때 해야지 바로 이렇게 시작은 안 돼요. 아무리 돈 많다고 해도 그 돈 금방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한번 수영이한테는 <laughs> 장난 한번 쳐본 겁니다. 네.
아니, 제가 장난인 줄 알았는데 저 진짜 때려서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제가 나이가 한두 살 먹은 꼬마애도 아니고 제가 올해 나이가 마흔이거든요? 하, 그래도 이렇게 하, 맞는데 좀 기분이 좀 나쁘긴 하더라고요. 아니, 이제 형 차 이제 종류를 좀 어느 정도 좀 제가 형한테 좀 배운 것 같은데 다음 자세는 또 어떤 자세가 좀 필요할까요?
미소지, 미소. 음.
미소.
지금 너의 인상으로는 일단 겁을 먹어 손님이.
예. 왜요?
딱 봐도 겁먹게 생겼잖아.
근데 이득이잖아요. 왜냐면 공인이 또 이렇게 하다 보면 거기에 또 더 믿음이 있고 그러잖아요. 아, 또 그건 또 달라요?
아니지. 그럼 항상 친절해야지. 다시 한번 웃어봐. 아니, 너무 가식적이잖아.
아,
어. 아니, 너무 썩소잖아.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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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자, 능다로 딱 손님, 어, 손님, 아, 손님 안녕하세요.
오, 되게 자연스럽다, 형.
그럼 이렇게 해야지.
어.
가서 연습하고 와. 안 되겠어. 연습하고 와봐.
안녕하세요. 아, 찾으시는 차 있으신가요? 어, 나쁘진 않은데 저 형 진짜 이상하네. 어서 오세요. 아, 혹시 찾으시는 차 있으신가요? 형님 어서 오세요. 고객님 어서 오세요. 저 형님 다 연습 다 했습니다.
어, 그래?
예.
한번 해봐.
예.
응.
고객님 어서 오세요. 형님 인사 좀 어땠습니까?
어, 이제 좋아졌어.
아, 그렇습니까?
어, 음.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뭐, 뭐 하면 될까요?
뭐 해야 되겠어?
차를 팔아야겠죠?
좋지, 좋지.
예. 네.
너는 돈만 버는 거야. 어떻게, 그럼 어떻게 차 팔 생각을 해?
이거 아니에요?
차를 탈 생각을 안 해.
차를 탄다고요?
그럼.
아, 시승 같은 거 이거 해줘야 되는 거구나.
그거는 고객님이 원했을 때. 커피 사야지, 커피.
아,
티타임을 가져야지.
아, 티타임 가지면서, 아, 아, 예, 예.
그럼, 아, 사장님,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앉으세요. 하고, 어, 잠시만요. 어떤 거 드릴까요? 아, 커피, 음료수? 딱 하고. 예, 찾으시는 물건은 어떤 걸까요?
그러면 커피 티타임 갖는 거죠?
음.
아, 알겠습니다.
이거 타워.
형님 커피 타왔습니다.
음. 그래, 항상 손님의 그 성향에 맞춰서 또 음, 진하게 약하게도 항상 물어보고.
예. 딱 중간 제가 커피 좀 잘 탑니다, 형님. 예, 예.
음, 그래 이제 마셔.
아, 형 드세요. 저, 아, 저...
너 먹어. 나 있어, 나는. 나 있어.
아니요, 형님 위에서 타온 건데 이건 커피가 아니잖아요, 형님.
자,
딸기 라떼인데.
우리 수영이 딜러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들어 얼른.
아니, 형 드시라니까요?
자, 짠. 음, 음, 맛있다.
야, 커피 맛있네요. 예, 와.
이거 좀 줄 걸 그랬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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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너 싫어하잖아, 딸기.
예, 드세요.
음. 할 말 있어?
끝, 끝난 거예요?
오늘 하루 더 하려고?
좀 배울 때 이제 학 배우고 싶어가지고.
아니야, 그만해. 오늘 바빠. 나 지금 나가봐야 돼.
그래요?
음. 다음에 와서 손님도 보면서 또 손님 보면서 해야지. 그래야지 또 머릿속에 좀 정리해.
아,
나 나가봐야 돼.
알겠습니다, 형님.
음.
이거 버려요?
너 마셔, 남은 거.
아.